안녕하세요. 커피나무 설계실의 푸르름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오토캐드를 배운다면 이런 강의를 추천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캐드의 기본 기능을 실제 도면과 함께 보여주면서 알려주는 강의를 찾아보자 합니다. 위쪽을 보시면 오토캐드 메뉴가 보이는데요. 첫 부분에는 그리기 기능 메뉴도 보이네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원이나 세모, 네모, 직선 같은 걸 그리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단순한 도형을 그리는 것만으로는 현장에서 사용하는 도면을 그리는데 아주 어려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사용하는 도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잠깐 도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원이 한가운데 있고 위쪽엔 네모와 직선, 그리고 경사선, 점선도 보이네요. 그리고 옆으로 기다란 장울도 보이고요. 또 위쪽과 옆에 아래는 치수도 보이고요. 또 문자도 보입니다. 도면은 간단한 이렇게 동그라미나 네모, 세모 하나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요. 다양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런 도면을 생각하면서 기본적인 오토캐드 기능을 어떻게 응용해서 현장에서 사용하는 실무 도면에 적용시킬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런 것을 잘 가르쳐주는 강의가 있다면 정말 좋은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강의를 찾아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현장 실무자가 사용하는 빨리 그리는 방법을 알려주는 강의를 찾아보자입니다. 여기서 핵심 사항은요, 빨리 그리는 방법이거든요. 왼편의 그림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도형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위쪽에는 초보자들이 그린 방법을 올려놨고요. 밑에 부분에는 실무자가 그린 도형을 올려놨습니다. 먼저 위쪽에 초보자 그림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초보자는 선작업을 무려 10번을 해서 이렇게 10번을 해서 빨간색 도형을 완성을 했습니다. 두 번째 초보자는 8번, 세 번째 초보자는 7번 만에 이 도형을 완성을 했네요. 그런데 현장의 실무자는 4번의 선작업만으로 이 도형을 완성을 했습니다. 속도 면에서 아주 큰 차이가 나죠.
물론 현장의 작업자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빨리 그릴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장의 실무자들은 하루에도 수십 장의 도면을 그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초보자들이 그리는 방법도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원리 원칙에 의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실력으로는 현장의 현업을 따라갈 수가 없게 됩니다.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오토캐드에서 특히 속도를 빨리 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강의가 있다면 정말 좋은 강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군다나 실무자들이 쓰는 방법 같은 것을 소개해주는 강의가 있다면 더더욱 좋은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속도를 빨리 해주는 방법을 알려주는 강의를 찾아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오토캐드를 처음 시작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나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